사차함수의 그래프는 몇 개? 네 개가 되는 거야. 네 개. 잘 봐봐. 사 차가 있어. 사 차가 있는데 사 차가 있어. 최고차는 플러스라고 둘게요. 얘는 플러스라고 둘게. 플러스라고 둔다는 얘기는 끝에가 올라간다는 얘기야. 자, 얘를 미분을 하면, 미분을 하면 몇 차가 되는 거야? 미분한 녀석은 항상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. 얘 기울기야, 기울기. 얘는 삼 차야. 삼 차. 자, 삼 차는 무조건 인수분해 됩니다. 일단 일 차 곱하기 이 차로 무조건 인수분해가 돼. 그러면은 삼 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잖냐? 최대 몇 개까지 나와? 세 개까지 나오지. 그러다 보니까는 첫 번째는 얘가 되는 거야. 한 번 꺾고 두 번 꺾고 세 번 꺾고 끝에가 올라가는데, 자, 기울기가 영 되는 값이 몇 개가 나왔어? 기울기가 영 되는 값이 세 개가 나왔어. 세 개가. 자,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. 이렇게 둘이 붙어버리거나 이렇게 둘이 붙어버려. 이렇게 둘이 붙거나 이렇게 둘이. 한쪽만 붙는 걸 보고 쓸게. 그래서 이런 거야. 아, 둘이 붙어버리면 알파, 얘가 무슨 근? 얘가 무슨 근? 중근. 붙었으니까 중근. 둘이 붙었다고요. 둘이 붙었으니까 중근. 뭐 그래프로 표현되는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표현해놨어. 한 근과 아하 두 허근. 세 놈이 몽땅 붙어. 세 놈이 몽땅 붙으면 뭐가 되는 거지? 삼중근이라고 부릅니다. 중근과 삼중근은 달라. 얘는 극대죠. 얘는 극소죠. 얘는 극소죠. 얘는 극소죠. 얘는 극소죠. 얘도 극소입니다. 얘는 극값이 몇 개야? 세 개. 또는 극대, 극소가 모두 존재하지. 근데 얘는 어때? 얘는 극값이 몇 개야? 극값이 한 개야. 그러다 보니까는 자, 지금처럼 A가 플러스일 때는 극소만 존재하고요. 오케이? A가 만약에 마이너스일 때는 극대만 존재해.